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을 마음껏 찬양하며 경배하는 이 시간, 우리 심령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들에게 말씀으로 말씀하여 주옵소서. 위로가 필요하신 분들, 치유가 필요하신 분들, 회복이 필요하신 주님의 자녀들에게 주님의 말씀이 저들 심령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시고, 또 우리의 바르지 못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교정되고 고쳐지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날씨가 많이 춥지만 이제 이 겨울도 금방 지나갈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이 사계절 가운데 뭐 어떤 사람은 좋아하는 계절이 있고 또 싫어하는 계절이 있겠지만 좋든 싫든 계절이 우리에게 옵니다. 자, 그런 지혜로운 사람은 뭘까요? 싫은 계절은 좋은 계절 찾아 외국에 나가서 살다 올 수 있는 형편이 안 되면 모두 다 경험해야 되기 때문에 싫다고 피할 수 없잖아요. 겨울을 나는, 또 내가 싫어하는 계절을 나는 방법을 우리가 찾아서 이겨내야죠. 자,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일도 있지만 우리가 피할 수 있는 일도 있고, 또 우리가 해야 될 일도 있고 하지 말아야 될 일도 있어요. 우리가 선택할 수 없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선택을 해서 우리의 삶이 불행한 삶이 아니고 상처와 아픔의 삶이 아니라 기쁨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영위할 수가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오늘 이 본문에 의하면 태초에 하나님이 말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빛이 있어라. 그렇게 말씀하실 때 빛이 생기게 됐어요. 하나님의 창조는 이 언어, 말을 가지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태초에 말이 있었어요. 또 요한복음에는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물론 그 말씀은 예수님을 가르칩니다만, 이렇게 우리가 날마다 또 일상 속에서 하고 있는 이 말, 언어가 단순히 어떤 의사소통을 위한 도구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말씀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처럼 오늘 이 본문 가운데서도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고 표현한 것처럼 여러분, 말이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이 말이 사람을 죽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예수님의 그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자, 옥토에 뿌려진 씨앗은 백 배 혹은 육십 배, 삼십 배의 열매를 얻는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가장 쉽고 가장 또 눈에 띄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열매를 맺는 것은 뭐냐면 바로 이 언어라고 할 수 있어요. 저도 지금 말을 합니다만 말을 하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듣고 있는 게 더 지혜로운 건데 저는 지금 말을 해야 되니까 말을 하는 입장에서 있는 거죠. 자, 초등학생 여자아이에게 엄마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참 너는 네 다리는 무다리처럼 참 튼튼하다. 좋은 말로 했는데 이 아이는 그 말이 상처가 돼서 한 번도 커면서 치마를 입지를 못해요. 무다리같이 응? 흉보는 사람들 때문에 그걸 감추기 위해서 항상 바지만 입고 다녀요. 또 어떤 엄마가 그냥 농담 삼아 너는 누구를 닮아서 그렇게 못생겼니 한번 했는데 그 말 때문에 이 아이는 얼굴을 숙이고 사람들을 보지를 못해요. 지하철을 타도 벽을 마주하듯이 사람들을 이렇게 시선을 피하기 위해서 그렇게 대학생활까지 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여러분, 부모가 무슨 자녀에게 상처를 주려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건 절대 아님에도 불구하고 농담같이 한 얘기도 이 감수성 예민한 이 여학생들은 그걸 진짜처럼 받아들인단 말이죠. 그때 이 엄마가 그런 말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최고로 이쁘다고, 이 세상에 누구보다도 사랑스러운 내 딸이라고 얘기를 했다면 아마 그 사춘기나 그 젊을 때 인생이 달라졌겠죠. 집에 가서 또 연재 따지지 마라. 혹시 모르니까. <laughs> 부모는 자녀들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보호라고는 속적인 의무를 다하는 거예요. 적적인 의무로 얘기하면 이 아이의 잠재적인 하나님 안에서의 가능성을 높여주고 하나님 안에서 이 아이의 그 인생과 삶이 행복하고 또 풍성해지도록 우리 부모님들이 이 말을 통해서, 여러분의 말은 마음이니까 그들을 격려하고 칭찬해주고 그리고 자존감이 높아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부모와 어른들이 해야 될 일이란 말이죠.
가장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자존감을 상하게 하고 용기를 꺾고 이런 말들이 뭐가 있을까요? 우리들은 다 인정 욕구가 있기 때문에 그들이 다 인정받기를 원하는데 인정받지 못할 때 그들이 가장 큰 상처와 또 의기소침이 되고 또 용기가 없어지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들 하죠. 네가 뭘 해도 안 돼. 너는 원래 그래. 이렇게 그 사람을 단정적으로 어, 부정하고 인정하지 않고 그 사람의 존재의 가치를 무시하는 그런 말들, 이런 말들이 상대방에게 비수가 되고 상처가 돼서 그를 고통으로 내몰게 된다는 거예요. 또 반대로 좀 실수하고 잘못해도 괜찮아. 누구나 다 실수를 해. 실수를 통해서 배우고 성장하는 거야. 나도 옛날엔 더 너보다 더 많은 실수를 했어. 이렇게 그 자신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북돋아주고 또 비전을 갖고 도전할 수 있도록 음? 그런 말을 통해서 격려를 준다면 우리의 이 언어는 파괴적이고 또 상처를 주는 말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치료해주고 보듬어주고 따뜻하게 하고 또 생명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복음적인 언어가 될 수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가정 안에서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일터 안에서, 그리고 또 지금 현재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있는 이 교회 공동체에서 우리는 어떤 언어를 쓰고 있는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육 절부터 십사 절 짧은 이 본문에 의인과 악인을 서로 대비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학습의 가장 뛰어난 효과는 뭐냐면 이렇게 대비를 하는 거예요. 비교를 해서 금방 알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교육적인 효과가 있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육 절에 보면 악인과 의인에 대해서 말하는데 의인의 머리, 거기에 대한 악인의 입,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지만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고 있다. 그 독을 머금고 있다는 말이 십일 절에도 반복돼요. 악인의 입은 독을 머물었느니라. 독을 머물었다. 응?
자, 어떤 사람을 독설이라고 해요. 독설. 뭐 어떤 토론을 하거나 뭐 서로 의견을 주고받는 그런 자리에서도 독설을 이제 날리는 사람들이 있죠. 아주 그냥 음? 상대방의 생각은 신경도 안 쓰고 자기 하고 싶은 말을 이제 하는 그, 어, 독이 있는, 우리의 말에 이렇게 양약처럼 달고 부드럽고 온유하고 겸손하고 사랑이 넘치는 언어를 구사해야 되는데 그거 그냥 다 제하고 오직 자기의 생각을 다른 사람들에게 말할 때 독설을 뿜어낸단 말이에요. 이게 바로 독을 머금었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누가 이 독을 머금었습니까? 의인이 아니에요. 악한 사람. 악한 마음을 쌓은 사람은 그 속에 악이 있기 때문에 하는 말이 다 이렇게 독설이고 독이 끼쳐져서 사람들에게 상처를 입히게 된다는 거예요. 자, 칠 절 의인을 기념할 때는 칭찬하거니와. 왜 의인을 기념할까요? 이런 의인이 하는 일들이 옳은 일이고 바른 일이고 좋은 일이니까, 아, 그 사람 참 좋은 일을 했어 라고 생각할 때 뭐가 따르겠어요? 칭찬이 따르겠죠. 상급이 따르겠죠. 그런데 악한 사람의 그 이름은 썩게 된다. 누구도 악한 사람을 기억하고 싶지 않아요. 누구도 그 악한 사람을 되뇌어서 기억하고 감사하고 어? 존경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만큼 악인은 여기 십사 절에도 있습니다만 멸망에 가깝다. 그리고 십 절에는 멸망하느니라. 결국 악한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형벌 속에 멸망하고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또 십팔 절 마음이 지혜로운 자, 이게 지혜롭다는 표현이 십사 절에도 똑같이 나오죠. 그리고 십삼 절에는 명철한 자. 자, 이게 다 의인을 가리키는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도 의인입니다. 구 절에 바른 길을 행하는 사람도 의인입니다. 그리고 어? 사랑을 하는 사람, 십이 절에 사랑을 하는 사람도 의로운 사람이요, 명철을 한 사람, 지혜로운 사람이 다 의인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참 이 의인을 여러 단어로 묘사하고 있죠. 그러니까 의인이라고 하는 것은 한 모습이 아니라 여러 모습으로 다 사람들에게 유익하고 공동체에 좋은 일을 하고 선한 일을 끼치는 사람을 가리켜 의인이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반면에 악한 사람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미련한 사람, 미련한 자.
또 지혜 없는 자, 십삼 절에 이런 표현을 통해서 악인에 대한 묘사를 하고 있어요. 지혜 있는 사람과 지혜 없는 사람. 의로운 사람은 지혜가 있지만 악한 사람은 지혜가 없어요. 왜 지혜가 없느냐? 악한 말을 할 때 아무런 유익, 자기 자신에게까지도 유익이 안 돼요. 그런데 선한 말을 하고 좋은 말을 하고 치유적인 언어를 하고 격려하는 건 나도 좋고 상대방도 좋아요. 모두를 좋게 하는 말이에요. 그런데 악인의 입에서 흘러나오는 말은 자신도 파멸시키고 상대방도 상처로 남게 하기 때문에 백해 무익한 건데 계속 그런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어리석기 때문에, 미련하기 때문에, 우둔하기 때문에 바뀌지 않고 계속해서 그 악한 입을 놀리는 거죠. 그리고 구 절에는 바른 길과 굽은 길에 대한 교훈의 말씀을 주고 있어요. 바른 길, 굽은 길. 자, 의로운 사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살아가는 사람은 바른 정도를 걷지만 미련한 사람, 악한 사람은 굽은 길을 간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바른 길, 곧은 길, 굽은 길. 여러분들이 어, 내가 지금 가고 있는 이 길이 곧은 길, 바른 길인지 굽은 길인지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하면 나는 지금 행복한가? 그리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말과 행위를 통해서 내 가족들 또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행복한가? 그리고 은혜를 받고 있나? 라고 생각하면 돼요. 내 자신이 어떤 말을 하고 응? 행동을 했는데 내가 편안하지가 않아. 내가 행복하지가 않아. 내가 은혜롭지가 않아. 그리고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다 상처를 입고 나에게 등을 돌리고 나랑 가까이 하려고 하지 않아. 그러면 내가 지금 바른 길을 걸어가는 게 아니라 굽은 길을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바른 길을 가는 사람들에게 무엇을 주셨냐면 평안을 주셨습니다. 평안을 주셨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이 평강, 이 평안한 마음이 내가 지금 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굽은 길을 가고 있는지를 가르쳐주는 하나의 바로미터라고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여러분들이 그 길을 걸어갈 때, 물론 힘들고 어렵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여러분이 있을 때 그 평안을 가지고 힘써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그 바른 길을 걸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음? 감사한지요. 왜냐하면 이 바른 길을 통해서 내가 살게 되고 나와 함께하는 가족들, 또 교회 성도들, 그리고 이 나라 이민족 사람들이 바른 길 때문에 평안을 얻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정치권에도 의인의 입이 있는 반면에 악인의 입고, 보수 진보가 아니라 그 속에도 감춰져 있는 의인이 있는 반면에 드러나지 않은 악인도 있단 말이에요. 그걸 우리가 분별해야 됩니다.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인의 입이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악한 사람의 입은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그 실체, 그 정체를 우리가 분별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사람들이 하는 말이 다 아니에요. 사람들은 가면을 쓰고 위장해서 얼마든지 거짓말로 말할 때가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십 절에 눈짓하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 눈짓하는 근심을 끼친다. 바르고 정직하지 않게. 뭔가 어떤 사인이 좋은 사인이 아니에요. 마치 어떤 나쁜 일을 서로 공모하듯이 또 어떤 일을 궤계를 꾸미듯이 이렇게 누군가에게 눈짓이나 말로 사람들을 선동하고 또 끌어당기는 이런 사람들은 평안이 아니라 근심 속에 빠지게 되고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에 치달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는 거예요. 십일 절, 이게 이제 오늘 핵심 구절인데요. 십일 절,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물었느니라. 의인의 입은 생명샘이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에게 주신 건 생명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원한 생명을 구원받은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어요. 우리의 디엔에이는 이제 우리가 태어날 때 그 육신의 디엔에이가 아닌 영적인 디엔에이로 우리가 재창조가 됐습니다.
과거에는 우리 생각, 우리 주장, 내 뜻대로 말하고 행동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해 그 생명이 우리에게 들어와서 그 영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디엔에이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말, 우리의 행동이 예수 그리스도로 변화되고 달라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이 automatically 자동화되어 있지 않아요. 예수를 믿는 즉시 확 변해가지고 딴 사람이 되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주신 자유의지를 가지고 나의 마음, 나의 입술, 나의 생각을 다스려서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나를 맞추고 때로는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서 안 돼, 그런 말을 하면 안 돼. 이것은 상처를 주는 말이야. 이것은 용기를 꺾는 말이야. 이것은 절망하게 하는 말이야. 안 돼. 이런 말을 하면 안 돼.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생명을 주는, 사람들을 살리는, 용기를 회복하는, 상처를 회복시키는 말을 해야 돼 라고 누가 얘기하느냐? 여러분의 의지로 여러분에게 스스로 얘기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생명의 샘이라고 하는 것은 샘도 나오다가 마르는 샘이 있고 끊임없이 마르지 않는 샘이 있어요. 여러분의 마음은 우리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로서 마르지 않는 샘처럼 퍼도 퍼도 계속 나오는 그런 샘이 되기를 원합니다. 음? 우리 이춘복 우리 집사님은 제가 이제까지 신앙생활하면서 만난 모든 사람을 통틀어서 참 특별하신 분이라고 생각돼요. 계속해서 퍼주려고 그래요. 계속해서. 어? 자기는 돌보지도 않고 계속해서 퍼주고 싶은 마음이 마르지 않는 걸 제가 한 이, 삼 년 동안 계속해서 보고 있어요. 생명의 샘, 마르지 않듯이. 주님이 주신 은혜를 어떻게 하면 이걸 다른 사람들에게 나눌까? 주님이 주신 이 사랑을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나눌까? 그런데 악한 사람은 어떻습니까? 어떻게 하면 남의 것을 뺏을까? 음? 어떻게 하면 남을 어? 짓눌러서 내가 그 자리에 오를까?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십이 절에 있는 말씀처럼 미움과 사랑, 의인은 사랑을 추구할 것이지만 악한 사람은 미움을, 다툼을, 멸망을 추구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공식이 그러니까. 누구를 미워하고 증오하는 사람이 어떻게 생산적이고 사랑할 수가 있겠어요? 파괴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짜증나면 그렇게 어린 아이를 교사가 죽일 수가 있습니까? 짜증나서. 짜증나서.
애인하고 지나가다가 어떤 청년과 어깨가 부딪혔어요. 그냥 말없이 쓱 지나가니까 이 애인하고 같이 있던 이 남자가 그냥 가는 남자한테 야! 거기서! 이랬어요. 야! 뭐? 야? 품에 있는 칼로 찔렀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야 함부로 하면 안 돼. 여보세요 그러세요. 여보세요. 야 그러다가 큰일 납니다. 또 반말, 나이 많아서 나이 적은 사람한테 반말을 했다고 나이 적은 사람들이 아 그렇습니까? 요즘 그런 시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이 들어도 젊은이들에게 이런 세상에 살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의 언어와 마음은 사람을 살리고 존중하고 배려하고 그리고 살리는 언어를 해야 진짜 하나님의 사람, 생명의 샘처럼 우리의 마음속에서 언어 속에서 사람들을 기분 좋게, 그리고 사람들이 영혼이 살아나고 그리고 더 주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은혜의 통로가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움은 다툼을 일으키지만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립니다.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는다는 신약의 서신에 있는 말씀과 같은 말이죠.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고 덮어줍니다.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고 또 지혜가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는 채찍이 있다. 명철한 사람이 말하는 건 사람들로 하여금 지혜가 있어서 모두를 평안하게 행복하게 하지만 지혜 없는 미련한 사람들의 하는 말들 때문에 결국 사람들의 징계와 채찍을 받게 되는 꼴이 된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십사 절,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깝습니다. 자, 결론. 의인의 입, 악인의 입. 우리의 입은 무엇을 닮아야 될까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가 됐어요. 그래서 응? 축복과 저주를 한 입으로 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찬양한다 그러면서 한 입으로 또 사람들을 저주하는 그런 입술이 되면 안 된다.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서, 성도들 간에서 우리의 언어가 서로를 축복하고 살리는 아름답고 은혜로운 언어가 될 때 여러분 교회가 따뜻해지고 교회가 더 행복해지고 교회 오는 사람들이 더욱 상처를 치유받고 회복되는 은혜로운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어떤 말씀의 열매를 맺어야 할까요? 오늘 주신 말씀처럼 의인의 입이 되어서 지혜롭게 말하며 사랑을 행하며 사랑스러운 말을 하며 또 사람들에게 생명의 샘처럼 끊임없이 은혜를 나누어주고 끊임없이 사랑을 베풀어주고 끊임없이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고 끊임없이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또 증거하고 보여주고 나타내는 의로운 입들, 거룩한 입술들, 그리고 진리의 말씀을 머금고 있는 생명의 샘들이 되게 하셔서 가정이, 교회가, 우리의 일터와 사회가 따뜻해지고 행복해지고 아름다워지고 은혜로워지고 거룩해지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